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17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월 5일 수요일 말씀, 은밀한 것을 보이시는 하나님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아멘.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이 세 친구는 갈대아의 그 술사들과 지혜자들과 함께 몰살당할 위기에 놓여 있었죠. 이때 다니엘은 왕께 나아갔어요. 본인이 그 꿈을, 왕이 꾼 그 꿈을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그 해몽까지 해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이렇게 시간을 좀 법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기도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죠. 아주 놀라운, 아주 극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저는 여기에서는 좀 생각해 볼 게 있는데, 이 다니엘이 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자청하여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하겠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니까 그게 가능하죠. 다니엘이니까 그렇게 하죠. 라고 하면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이 다니엘은 도대체 그렇게 막무가내요 상식에 통하지 않고 이 포악한 왕 앞에 도대체 무슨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어떤 그 확신을 가지고 그는 그 앞에 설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전 두 가지로 이렇게 좀 봤어요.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차피 죽을 목숨이니 한번 부딪혀나 보자 라고 하는 거. 왜냐하면 지금 그 갈대아에 있는 모든 술사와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했거든요. 그런 어명이 있었어요. 지금 다니엘과 그 세 친구도 이 상황에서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몸이 토막나 죽을 뿐만 아니라 그 가족이 다 몰살을 당하게 되어지고 집터가 화장실로 바꿔버리겠다고 하는 그런 어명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런 긴박한 순간에 그가 뒤로 물러나 있다고 할지라도 죽는 것이고 앞에 나아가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해도 잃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안 된다 할지라도 잃을 것은 없는 거예요. 어차피 그는 죽게 되어져요. 이런 상황에서 그가 믿음을 발휘한 거죠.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살아계심, 하나님의 신성을 경험하기 위해, 하게 하기 위하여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런 이 긴박한 상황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기의 순간을 허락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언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평안할 때입니까? 좋을 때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인생에 있어서 벼랑 끝을 경험했을 때 하나님을 찾게 되어져요. 여러분 편안한 순간에 하나님을 갈망하고 찾는 사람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결혼 생활에 큰 위기를 겪었거나 아니면 사업에서 큰 어떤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 떨어지는 그러한 상황, 아니면 건강상의 큰 문제가 있어서 시한부적인 어떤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이전에와 다른 태도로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선다는 거죠. 결코 평안한 때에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그 방법으로, 그 태도로 하나님을 찾는단 말이에요. 부르짖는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허락하세요. 여러분 성경 속에 많은 사람들도요, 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다 하나님을 만나요. 예수님의 공생애 때에도 누가 그 온전한 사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그분의 신성을 만나는 사람이 도대체 누굽니까? 제자들이었나요? 그를 열심히 따라다니는 군중들이었나요? 아니에요. 자신의 몸이 혈루병에 걸리고 문둥병에 걸리고 앉은뱅이 되고 시각을 잃어서 볼 수 없는 거지, 자기의 딸이 귀신 들려서, 흉악한 귀신 들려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고칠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소문 하나 듣고 예수가 고치신다, 그분 만나면 해결된다, 이 이야기 하나 듣고 주변 사람들이 만류하고 주변 사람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한다 할지라도 목숨 걸고 외치는 거 아니겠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말이죠. 조용히 해라, 닥쳐라.
저리 물러가 있어 라고 해도 옷을 벗어던지고 그냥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 뭐 교양이고 뭐 주변 사람 생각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저분 만나야 내가 산다 생각하기에 절박하게 부르짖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경험에서도 비춰 알 수 있다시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성을, 전능하신 신성을 경험하기 위해서 때로는 고난을 허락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에게 있어서 어떤 위기와 고난은 하나님을 만날 기회로서 하나님께서 통로로 내어주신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상황을 해석하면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가 하면 이러한 상황 속에 그가 이렇게 이 포악한 왕 앞에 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데 있어서 그의 동인, 그렇게 행동하는데 이 동기가 되어진, 이 원인이 되어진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19절서부터 23절까지 나와 있어요. 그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19절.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였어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을 때, 아, 다니엘이 기도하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이러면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니엘 뒤에 숨어가지고, 아유, 액자에다 크게 이렇게 걸어놓고 딱 새겨서 벽에 딱 걸어놓고, 아, 다니엘이니까 되는 거지. 아유, 옛날에는 뛰어난 사람들이 많았어, 성경시대에는. 그런데 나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은 결단코 사람을 이렇게 특별한 존재로 세우지 않습니다. 성경 속의 모든 인물은 그 성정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과 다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다름은 무엇일까 하는 거죠. 성경은 분명 우리와 성정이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우리와 성정이 같은 그 사람들이 우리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바로 이거라는 거죠. 20절에 보면, 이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하는 거죠. 그는 하나님께서 그 은밀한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다고 얘기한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더 읽어보면요. 이렇습니다. 21절에 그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여러분, 이 바벨론의 주신, 이 수호신은요, 마르둑이에요. 태양의 아들신이란 말이죠.
전쟁에 능하고 모든 그 일기를 움직이며 이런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린다는 거죠. 세상을 움직이는. 그리고 그 술사들은 그런 천문과 그러한 신을 의지하여서 해몽도 하고 지혜를 내놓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신들 중에 신이요 모든 그 만물을 움직이시는 분이며 마르둑 위에 바벨론에 주시는 그 마르둑 위에 계시는 분이라 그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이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것을 알지 못했다면 왕 앞에 나갈 수 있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 바벨론의 왕, 그 당시에 전 세계를 통치하는 자신이 신이라고 생각했던 왕이었단 말이죠. 그 포악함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 그 왕 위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믿지 않았던들 그가 객기를 부리면서 나갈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위에 계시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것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은 지혜자. 지혜자가 누구고 총명자가 누굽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믿고 찾는 자인 거예요. 그 하나님께 구하는 자가 지혜자이고 총명한 자인 거예요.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신다고 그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추어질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분 자체가 빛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감추어져 있는 모든 비밀, 모든 은밀한 것을 그분이 앞에 서 계시면 모든 것이 다 들추어진다는 것이죠. 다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니엘이. 어떻게? 근데 어떻게 아느냐 말이죠. 그러한 지식을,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지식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말이에요. 23절에 그 단서가 나와 있어요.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여러분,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어요. 어저께 한번 언급한 바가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지금 통치 말년이에요. 그리고 나라가 망하기 이제 직전에 첫 번째로 포로로 끌려왔어요. 바벨론의 그 침공을 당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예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어떻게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이렇게 그 물건까지 탈취되어져서 바벨론에 자신들이 끌려온 상황이란 말이죠. 상황을 보면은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징계하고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마르둑 신보다도 약해 보이고 그리고 이 바벨론보다도 힘이 작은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만 보면 그렇게 여겨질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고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때에는 모세 오경이 있었습니다. 이 모세 오경 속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자기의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서 전능을 발휘하시고 그리고 지혜를 주시며 모든 감추어진 것을 열어 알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는 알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말이죠. 그는 들었고 알았고 성경을 통해서 주님을 만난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도 역시 성경을 읽습니다. 듣기도 해요. 수도 없이 성경에 대한 말씀을 듣기도 하죠. 우리는 심지어는 묵상까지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수십 독 아니라 수백 독을 해도 하나님을 인격으로 만나지 못하면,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결단코 이 말씀을 역사 속에 있는 한 이야기로밖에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 속의 하나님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며 이 하나님은 수천 년 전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나에게도 역사하신다. 이 시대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처한 어떠한 상황 속 어떠한 말도 안 되는 그러한 권세자를 만나도 그 앞에 위축되거나 그리고 그러한 상황 앞에 굴복되어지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요. 다니엘처럼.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을 알고 있을 때 중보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지 못할까요? 이런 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인식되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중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다니엘이 이렇게 하고 세 친구가 이렇게 했으니 우리도 이렇게 해야지, 그걸로 될 것 같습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이 사람들도 우리와 다를 것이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그들이 읽고 듣고 이렇게 들었던 여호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 하는 것을 믿음으로 붙들지 못했다면 이들 역시 어떻게 그냥 죽음을 기다리고 있어야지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갑니까? 아니, 그 왕 앞에 나아갑니까?
하나님께서 전혀 힌트도 주지 않았는데 내일, 아니 오늘 아리옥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 이전에 그가 꿈을 꿨는데 아무도 그 꿈을 맞추지 못할 거야. 그러니 네가 나서서 왕 앞에 서서 네가 그것을 알아맞춘다고 얘기를 해라. 이런 언질이 전혀 없었다니까요. 그냥 넋놓고 있다가 딱 맞닥뜨리게 되어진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은 그들이 듣고 보고 묵상하여서 알게 되어진 그 하나님을 그들은 있는 그대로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역시 여러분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넉넉히 있다가 맞닥뜨려진 그런 기가 막힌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힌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위기를 만나게 하시고 기가 막힌 상황을 만나게 하신 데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고, 그 영광은 바로 여러분 자신들에게 1차적으로 드러내시기 위함이요, 여러분 주변에서 있는 그분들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함이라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 다니엘도 두려웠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도 그 상황에서 회피하거나 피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서 주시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